안녕하세요. 임경훈 창업연구소 강의 안내자 서혜정입니다. 본 강의는 블로그 상위 노출 방법, 그리고 블로그로 유입된 고객을 쇼핑몰이나 오픈마켓, 홈페이지로 유입하는 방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블로그 상위 노출의 효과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고객은 상품을 구매하기 위하여 포털사이트 검색창에 구매하고자 하는 상품의 키워드를 검색합니다. 예를 들어 남성 의류를 구매하고자 하는 고객은 남자 쇼핑몰과 같은 키워드 검색을 할 것입니다. 포털사이트에 검색된 정보에서 블로그 항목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상위 노출된 블로그로 이동을 하여 상위 노출의 효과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본 블로그 운영자는 상위 노출로 유입된 고객을 블로그 위젯을 통하여 사이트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또한 블로그 운영자는 상위 노출을 통하여 하루 평균 이천 명 이상 고객을 유입시키고 있습니다. 위와 같은 블로그 운영은 비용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많은 홍보 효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위와 같이 고객이 검색한 키워드로 블로그 상위 노출을 하게 된다면 경제적 효과는 어느 정도 수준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털사이트 키워드 광고센터에서 알아보겠습니다. 키워드 광고센터에서 남자 쇼핑몰 키워드를 검색해보겠습니다. 월 평균 예상 비용이 구백십사만 오천칠백사 원으로 나타납니다. 위와 같이 고객이 원하는 키워드의 블로그를 상위 노출을 하게 되면 많은 광고비 절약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본 강의는 블로그 상위 노출 방법, 그리고 블로그로 유입된 고객을 쇼핑몰이나 오픈마켓, 홈페이지로 유입하는 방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